티어가 어디, 어디, 어느 때신가요? <laughs>
저 그랜드 마스터입니다.
아, 그래요?
너, 너 티어 봐봐.
거짓말하지 마세요.
너, 너 플레 오잖아, 플레 오.
<laughs>
프로? 생각보다 높네. <laughs>
<laughs> 레알.
나를 너무 나를 너무 자극하지 말게나.
응.
아, 이 맵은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음
아니, 근데 진짜 느끼는 거지만 풀 원에서 진짜 나는 올라가질 않더라. 다이아를 아- 찍은 적이 없던 건 아닌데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
풀원이 진짜 개빡셈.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니.
간단하죠.
아,
응.
<laughs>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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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어졌다.
상대도 똑같아.
정말? 어, 저런.
아, 이거 안 하나? 야, 할, 할만한 거 같기도 해. 아, 상대 아까랑 똑같네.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어, 개피. 어, 나이스.
어, 주먹 조심.
내가 그냥 앞에 민다?
한조 들어가야 돼.
아,
확인, 확인. 아,
됐어, 됐어, 됐어.
상대
준비 안 돼, 준비 안 돼.
<laughs> 이거 뭐야?
아우, 아, 내 거 다 뺏어먹네, 이거. 아,
이게 피지컬이야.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야, 방금 웃은 거 존나 비웃음인데, 이거.
아니 아닌데요? <laughs>
어?
아,
두비. 와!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내가. <laughs> 안 쓸 수도 없어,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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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면 올 듯? 정면에 왔다.
이거 주먹 차 있어? 조심해. 준비.
어?
준비 반.
음,
상대 힐 밴 빠졌고 모이라 여기 있어요.
준비, 준비, 준비.
오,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준비 안 돼, 준비 안 돼.
아이고.
어, 좋은데.
아나까지?
어, 너무 욕심인데?
어, 어?
안 보여. 나이스.
욕심 아니죠?
나이스.
<laughs> 나에겐 오클이 있다고. 아, 안 올라가지네. 아, 오클 맛있다잉.
와, 호자 딜 너무 잘 넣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호준아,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너? 근데?
그니까.
뭐, 술 먹었어?
마- 말할 게 없네. 어?
어떤 모이란데?
음.
응?
거점 슬슬 한 명만 봐주면 좋겠는데. 어, 빠졌다.
나 죽는다, 근데.
차 있어요. 방 안에.
어, 이거 채우는 거 맞아?
어, <laughs> 어, 맞아.
믿고 있었다구.
어, 아, 내가 자, 내가 복수해줄게.
아,
예? 하야.
오케이. 이거는 힐러 탓,
거점 안에 오히려 있어.
음.
힐러 탓.
어?
아, 이거 맞추기 존나 힘드네, 그냥.
모이라 뒤로 빠짐.
짜증나 죽겠네.
어,
<laughs>
오.
다시 싸울 준비 됐.
거점 들어온다. 어, 나이스.
들어갔어요.
오, 깜짝이야. 나 그냥 뒤에 본다.
거의 나 힐 한 번만 줄래?
힐 밴?
안 돼.
힐 밴. 나이스.
안 한대 안 한대.
나이스.
나이스 컷.
어, 여기까지다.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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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아 쫄렸어 방금 사실.
나이스. <laughs>
<laughs> 죽여 죽여 하면서 개 쫄렸어. 아씨 오줌 쌀 뻔했네.
둔피가 빌드업을 안 하는데? 저런.
내 쫄았나?
쫄, 쫄만 해, 하긴 해.
인정.
솔직히
오늘 샷 좀 매섭네.
메인 딜러 둘 있으면 탱커하기 졸라 싫어, 상대방에.
<laughs>
아 근데 우리 팀 힐러도 싫어하긴 해. <laughs>
근데 나는 메인 딜 둘이어도 괜찮거든. 근데 우리 팀에서 각을 같이 쓴다? 만약에 메인 딜 둘 했는데?
아.
그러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와, 너 심해 얼굴 진짜 아닌 것 같다.
아, 그거 예쁜 스킨 있어. 눈 가린 거. 그거 써.
<laughs> 지금 나도 소전 이쁜 스킨이잖아 얼굴 가린 거.
어,
해저도 왔는데?
아, 이거 살려주세요.
어,
정면 이렇게 박아놨어. 정면 이렇게 박아놨어.
응,
아 힐 개쪽박하네.
아, 오른쪽 소전.
응.
소전 밀어낼게 이거.
야, 이거 너무 무리했는데, 해저드?
왼쪽 해저드.
상대 모이라가 못해. 아 야 이거 죽을 것 같아.
모이라가 개에반데? 일단 살려드렸어요. 힐 주, 힐 줘야 돼요.
아 좋아.
안 그러면 개 삐질 거야. 어,
아니, 살려드렸는데 거기서 또 죽으면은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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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어, 위에 있다?
아, 아니고. 예.
아, 개피, 까비.
너무 그냥 빨리
아 쫄린다. 무서운 거 온다. 무서운 거. 까시 까시쟁이 온다. 까시쟁이.
근데 이거는 뭐, 아나 잘못은 아니긴 해. 빨리 안 잡은 딜러 잘못이야.
아 이거 이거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이거. <laughs> 아니?
포지션 잘못 잡아가지고.
이건 내가 살까?
응?
해저드 왼쪽.
파, 파, 파.
나 그냥 오른쪽 가는 중. 어?
해저드 해저드 오른쪽.
이러면 이득이지. 네가 빠지면은 이득이야.
왼쪽. 해저드 쪽으로 밀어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잡았어요.
어? 어, 나이스.
뭐야?
네.
아나 힐 밴 빠졌거든? 아니, 힐 밴 빠졌대.
뒤에 해저드 뒤에 해저드. 해저드 밀만한데? 이거 해저드 잡으면?
응, 밀만해. 해줘, 잡자.
네,
아, 까비.
아니 왜 이렇게 튼튼해 저거.
괜찮아, 괜찮아.
그랬어.
개단단하다니까?
맞아야지.
지금 여기 오른쪽 누가 논 거 같은데?
해저는 없어.
나노 채우세요. 와, 모이라 진짜 겁대가리 되게 없네. 어, 이거.
야, 맥클 갇혔다 우리. 어, 어디다 묶은 거야 이거? 어디 갔어?
어, 저거 살리려고 묶은 거잖아, 이씨.
아이고. 와, 야.
<laughs>
이거 설마 낙사 지역에 자탄 박은 거 아니죠?
아니요. 살, 아니, 살려주려고. 아, 해저드 묶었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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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억울한 말씀.
와, 진짜 개억울해.
운탈 꽂혀 있다 여기.
왼쪽 가자.
맞아. 헬멧 헬멧 나 잘 잡았다 이거.
그렇지. 어, 잔다. 하지만 괜찮죠? <laughs>
우리 힐러 탱커 깨면 탱커 깨면.
와, 이 거리 맥크리 이거 충 맞아? 비비탄인 것 같은데.
네.
아, 씨.
거리 댕감은 좀 확대해줄 필요가 있다. 너프를, 버프를 해주던가. 여기 이 층 왼쪽.
여기 왼쪽에 소리 들린다. 어. 정면으로 다시 바꿈.
여기 이 층 한쪽.
응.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반피? 원, 원, 해저드 원. 해저드 잡아봐. 나이스. 어,
뭐야 소전.
뭐야.
뭐야.
소전 살아있었는데?
아, 안녕.
이거 여기.
응. 안 해지?
뭐야 이 새끼 어디가?
<laughs> 그러게.
어허.
어디가.
여기다가 개지리네.
뭘 살려 그래. <laughs> 뭘 살려고 해.
어허.
뭘 살고자 해.
왼쪽 이 층 해저드?
응? 어, 좋은데. 내가 다리 밀어줄게. 음. 어, 좋은데. 어, 준호 이속 잘 쓸 수 있다? 소전원. 오른쪽은. 음.
나이스.
해저도 포기했네?
저런 딜러도 데리고 뭐 어떻게 해.
맞긴 해.
<laughs> 저,
아니지. 저런 딜러는 아무 문제 없어. 우리가 상대기 때문에.
잘하지?
아.
<laughs>
아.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보러.
어?
오,
킬딸.
어, 좀 치는데.
보러.
하지만 이거 다 우리가 어그로 끌어준 덕이 아닌가. 거의.
맞지, 맞.